두 실수 a, b에 대하여 자, 이걸 만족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, 삼의 n제곱 있고 a의 n제곱, a의 n 플러스 일 있는데 일단 a가 밑이 요거 삼보다 작은 경우 볼게요. 이렇게. 자, a가 삼보다 작다고 하면요. 어차피 그 작기 때문에 무시가 되고 요것만 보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여기 삼 곱하기 삼의 n제곱이기 때문에 날아가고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. a 값이 삼분의 일인데 둘 다 일보다 크다고 했어요. 그래서 삼분의 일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자, a가 삼보다 작은 경우 안 되고요. 자, a가 삼인 경우, 자, a가 삼이면요. 이거 삼, 삼 집어넣으면 요거 똑같고 똑같으니까 약분하면 그냥 일 나와요. a가 일인데 이것도 만족하지가 않죠? 이것도 안 되고요. 그러면은 a가 삼보다 커야 되겠네. 이렇게 삼보다 크면은 자, 밑에서 여기 크기 때문에 이거 무시되고 요것만 보면 됩니다. 그러면 A 나오죠? 어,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A는 삼보다 크다는 거를 여기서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거 이제 비교할 때 또 밑이 A와 B이기 때문에 A와 B를 비교해야 되는데 A가 B보다 작을 때, A가 B와 같을 때, A가 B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. 자, A가 B보다 작으면요. 자, B가 더 큰 거죠? 그럼 이거 무시가 되고 요것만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요거 보면은 B 값이 되겠네요. 요거 B. B가 A분의 구 이렇게 됩니다. 그럼 곱해 보면은 A, B는 자, 구가 돼야 되는데 조건이 아까 A는 일단 삼보다 컸어요. 자, 얘는 삼보다 커요. 그래서 이게 삼보다 크면은 B 값은 곱해서 구가 되려면 삼보다 작아야 되겠죠. 근데 여기서 우리가 A가 B보다 작다고 했잖아요. 근데 요거는 A가 B보다 크죠. 그래서 모순이 발견됐기 때문에 요것도 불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A와 B가 같은 경우, 자, A와 B가 같으면 요거 A라고 이렇게 써보면은 에이엔제곱, 에이엔제곱, 에이엔 플러스 일제곱, 에이엔 플러스 일제곱 분자분모 똑같으니까 이 값이 일이 돼요. 일. 자, 일은 A분의 구가 돼야 되니까요. A 값이 구가 됩니다. 자, A가 구가 되는 거는 어, 이거 만족하죠? 이것도 만족하기 때문에 뭐 다 A도 구, B도 구. 이거는 모순이 발견되지가 않았어요. 다 만족할 수가 있는 거고. 자, A가 B보다 큰 경우 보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여기서 이제 이건 무시되고 얘를 보면 되겠죠. 그럼 이건 A분의 일. 자, A분의 일인데 이 값이 구, A분의 구다. 이거 만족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것도 안 됩니다. 만족하는 건 요거만 되니까 A와 B를 더하면은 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